낙장 불입이에요. 한 번에 끝임. 자짜 자라자라 자짜짜 자짜짜 자짜짜.
경합도대. 결국은 경합도대.
좀 새롭게 가보고 싶었는데. 오케이, 일단은 가봅시다. 이렇게 뭐 중간에 뭐 바꿀 수도 있으니까 잘하면.
그래, 안 되면 바꾸죠.
이거다 경주.
도원 씨랑 그때 한번 최근에 운전 게임인데 뒤집어가지고 저 좀 불편해요.
<laughs> 백윤 씨 그렇게 말하면 제가 뭐가 돼요?
저도 욕 뒤집어가지고 좀 불편합니다.
하고 있네.
이거 잠깐만, 팀이 우리 맘대로 안 되나?
랜덤인 것 같은데?
아, 우리 마음대로 안 되나?
그러면 나랑 악녀랑 팀인데.
어, 그러네.
뭐 이것도 운명인데 가보자.
아, 그래요. 이왕 이렇게 된 거.
Nice nice nice.
아, 이기긴 글렀네.
아, 이 새끼가 시작하기 전부터 너 한번 보자. 이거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스페이스바인가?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스페이스바만 있으면 돼. 딴 거 필요가 없어.
스페이스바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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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악녀야 가자 가자. 아이 씨발.
천천히 해봐 할배. 아이
빨빨 해. 아이. 아니 계속.
동시에.
아, 자, 다시. 저기 존나 못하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좀 돌려주고, 좀 돌려줘. 돌려줘, 돌려. 돌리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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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아유 정말.
아이씨.
아유 씨발.
아, 거 좀 조용히 좀 합시다. 그냥 이렇게 뭐라 그래? 균일하게 눌러, 균일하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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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다.
탁 탁 탁 탁 탁 탁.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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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빨리 꺾어야지, 꺾어야지, 할배 꺾어야지. 에이, 염병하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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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저기 왜 이렇게 잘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야, 뭐가 나이스?
어?
야, 저기 왜 이렇게 잘해?
들어왔어?
아, 잘하는데.
아, 저기 들어온 거야?
저긴 들어갔어.
아.
들어갔어요, 할배?
어, 들어갔어요.
아니, 2등이잖아. 우리가 1등인데.
어, 우리가 1등이야?
어.
아니야. 우리 2등이잖아.
나 아니야. 어?
아, 다음에 이게 팀이 바뀌네.
아, 다음 경기가 열어야
아, 팀이 섞이네.
나랑 2번. 2번이 누구지?
1번이 나야. 3번이 누구야?
내가 3번인갑네 그러면은.
할배랑 너, 댕댕이랑 나.
이거 3번 누구야? 3번.
나다.
아, 할배 갑시다. 할배 갑시다. 해.
가자.
이거지. 아, 맵을 안 바꿨다. 잠깐만요, 님들 맵을 안 바꿨어요.
아니, 바뀐 것 같은데.
잠깐만, 맵을 안 바꿨어요.
왜 다시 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지금이니? 할배 갑시다. 할배 세계 기록 1분이에요. 가보죠.
야야야.
아니 어디 가요? 왼쪽. <laughs> 웃지 말고. 아, 내가 왼쪽이구나. 할배. 할배. 아, 그만.
뭐이.
워이.
내가 조절해볼게.
나이스. 저기 존나 못하고.
내가
저기 존나 못하고.
야야야야야야.
저기 존나 못하고. 아, 나. 아, 착시현상 너무 일어나. 아, 착시현상이 너무 일어나. 아, 저기 위에 뜨는구나. 우리가 지금 훨씬 앞서고 있어요, 댕규씨. 아, 누구야? 당신 누구야? <laughs> 당신 누구야?
아, 여기 뭔데?
어! 안 돼!
야야야.
안 돼!
왼쪽.
할배 질 수 없어요.
그래.
할배 질 수 없어요. 꺼져! 꺼져!
아까비.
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알랄라. 할배 이거 좀 인코스로 가야 돼요. 인코스로.
그래.
나이스. 노인 코스, 노인 코스.
그래. 노인 코스.
이게 노인 코스다.
좋아요. 왜 또 줘?
야, 이거 어떻게?
에헤, 당신들 수고하시고.
야, 내가.
야, 저기.
예히.
아니, 왜 안 되는 거지? 속도 더 붙어야 되는 거 같아.
속도 좀 더 붙어야 되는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아, 속도 안 붙어서 그런 거 아니고요. 그냥 님들이 존나 못함. 아. 할배 근데 할배가 좀 적당히 눌러야 돼요.
아, 적당히 누르고 있다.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
할배 적당히 해요.
우리 그 전에?
아니, 아, 진짜 이 노인이.
좋아요.
에헤. 할배 여기서 잘해요. 진짜.
그래.
홍삼 텐트 뺏기 전에. 아, 더 눌러야지.
야야야.
다시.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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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할배 고지가 코앞이요. 고지가 코앞이요. 예!
아이 씨발.
이거지.
나 처음에 내가 초록색인 줄 알고.
이거지.
아, 그래서 댕규씨가 키가 안 먹는다 그랬구나. 자, 이번엔 누구지?
누군데?
나 왼쪽.
초록색.
저 오른쪽.
나 초록색.
이거 누구야?
누나 저랑
이거 누구야?
나네.
할배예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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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같이.
아니. 아니. 아.
<laughs> 진짜.
눌러 눌러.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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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아, 여기 여기 어렵네.
이거 어려워.
지금부터 됐다. 가자 가자.
됐어 됐어 됐어. 네가 꺾어야 돼.
야야야야야야. 야야. 야야야야.
왜 자꾸 불러요, 홍삼씨?
자, 이렇게.
오케이.
지금.
족밥 족밥 새끼들. 족밥들아.
족밥 새끼들.
야!
새끼들.
아!
아.
자!
오케이.
밟아요! 발!
좋아 좋아 좋아.
노이 노이!
야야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야 돼. 올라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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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들어 들어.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 니니니니니 니니니니니니니.
냐냐냐냐.
아니야 아니야. 할배 진짜 할배 진짜. 여기 천천히 천천히. 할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잘해?
님들 왜 이렇게 못해요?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저희.
팀이 바뀌었나?
팀 변경.
이번에 바뀐 거 같은데?
안 변경 안 됐어요.
변경 안 됐어요? 어, 한번 해봐요. 나 왼쪽.
나 초록색.
할배 아직 안 하고 있죠?
나 초록색.
누나 또 전화기 또 그거.
아, 먼저 가요. 15초 뒤에 갈게요.
가라.
15초 뒤에 갈게요. 족밥들아.
가라.
자, 갑시다.
게이득이.
그래, 출발하자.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이겨보자. 나. 그렇지 그렇지.
바로 앞에 체크포인트.
그렇지 그렇지. 좋아, 가. 가 가 가.
아! 자, 할배 이거 좆된 거 같은데요? 집중해야 될 것 같은데요? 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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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
야, 화면이 방금 사라졌는데.
할배 핑계 대지 마요.
야, 속도 내라, 속도 내라.
속도 속도. 아이!
야야. 속도 내라.
아, 뭐야? 아이, 눌러야지.
벽으로 붙이면 내 화면이 사라져.
아이고 마우스로 돌릴 수 있어요.
아, 마우스로 돌릴 수가 있어. 아, 맞네.
아, 진짜 지금까지 이런 사람이랑 잘했네. 어떻게 이겼지?
모르겠다. 야야야야야야.
아!
아, 진짜로 가 이거.
나?
답답하네 이거.
누가 할 소리를? 아니, 제가 하면 안 되죠. 여기 여기 천천히 천천히. Stop stop stop. 자리 잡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예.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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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스타카토로 눌러요. 딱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저기 빠르게 갈 때는 딱 요 정도, 딱 요 정도.
오케이. 아, 오케이.
딱 요 정도 느낌.
오케이.
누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준비하시고. 하나.
야, 근데 이래 늦어도 자들 와 저기서 못 벗어나.
아, 그러니까 저기도 뭐 크게 다를 거 없네.
아, 님들 뭐 갔어요? 거기 넘어갔어요?
아니, 이제 갈라고요.
아, 뭐야.
하나, 둘, 셋!
자, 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지금 이거 제대로다.
오케이.
아! 예비.
네, 전 바보야, 전 바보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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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제발, 제발.
좋았어, 댕규야. 좋았다, 댕규야.
내가.
예! 수고해라, 족밥들아.
수고해라.
오케이. 오른쪽.
아이, 마우스 지금. 야야야, 내다.
누군데요? <laughs> 내가 누군데요?
나.
나.
내가 움직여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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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요, 들어요. 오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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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노. 오케이.
그래, 됐다.
Nice, nice, nice. 오노, 오노.
좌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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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노.
오노, 아이. 오노.
야,
오노. 네, 둘, 셋, 바꿔. 아, 잠깐만요. <laughs> 빨리 웃지 말고 해요.
한 20분 정도 있어도 돼.
저 앞에서 기다려 줍시다. 얼마나 걸리나 봅시다. 자, 여기 기다립시다.
기다리자,
못 기다리는데. <laughs> 못 기다리는데.
뭘 못 기다리는데.
아. 자, 족밥들.
아니 근데 댕균이가 못하는 거 아니야. 근데 변규.
야, 둘이 존나 둘이 못하게 둘이 못하.
근데 아까는 팀이 왜 섞였지?
어, 그러게 왜 섞였지?
그럼 다시 만들어야 돼. 다시 만들게요.
아, 그 화장실 좀 갔다 오지.
이게 너무 어려워.
에, 화장실 갔다 와요.
화장실 좀 갔다 오지.
에.
아, 이거 내가 봤을 때 할배가 좀 잘해. 할배랑 나랑 붙여줘. 내가 제일 못하는 거 같거든?
할배 졸라 못해.
어? 할배 화장실에서 한 말은 아니지?
내가 캐리한 거야. 할배 진짜.
아니 근데 봐봐, 도원아.
별거 없어.
너 나랑 했었을 때 뭔 소리야?
1등 했잖아.
저쪽이 1등 했다니까?
아니야, 우리가 1등 했다니까.
댕아리 1등이었어. 아니라니까.
우리가 들어갔다니까.
댕아리 1등이었어.
저희 안 들어갔어요.
야, 이 새끼야. 이 새끼는 트로피를 아가리에 넣어도 모르면.
야, 그러면 도원아, 너 나랑 팀이 아니었어.
아?
어?
<laughs> 근데 어떻게 한 거야? 근데 어떻게 한 거야? 아니 잠깐, 나 누구랑 했어? 나 누구랑 했어? 나 누구랑 했어?
왜 난 안 들어갔거든? 근데 오!
그래?
아, 댕학이었대. 댕학이었대.
어?
뭔 소리가? 이게
처음부터 나 할배를 한 거야.
어쩐지 익숙했어. 익숙했어. 어쩐지 처음 하는 것 같지가 않았어.
아니, 그래서 나는 적팀이 저 앞에 있는데 자꾸 도원이가 나한테 적팀 존나 못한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왜? 아, 그냥 뭐 자기를 증진시키는 그런 말이었어.
아니 어쩐지 자꾸 뭔가 이상한 게 죽을 때마다 아 병신아 이러면 얘가 반응이 없어. 그래가지고 아 뭐 그냥 아 열심히 하나? 했는데 아, 다른 사람이었어?
아니 어떻게 이게?
그 어디 한 기고? 아니 뭔 소린데 지금 그게?
나 첫 번째 판에 도원이랑 팀인 줄 알았는데 도원이랑 팀인
할배 첫 판부터 저희 둘이었어요.
아니 내 니랑인 거 알았어.
아니 아는데 왜 말을 안 해줘요?
아니, 완전 첫판 말하는 거가.
완전 첫판.
완전 첫판.
어?
거봐요, 할배도 몰랐잖아요.
저 들어갔습니다.
예.
안돼 안돼 안돼.
그러면 나랑 악녀랑 팀인데.
어 그러네.
다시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이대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너 한번 보자.
아 가보자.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너 키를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스페이스바만 있으면 돼.
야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야 스페이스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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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뭘.
그렇지. 야 악녀 가자 가자.
가자.
씨발라마.
야.
빨리 해.
야, 야, 니가.
야,
다시. 저기 존나 못하네.
야, 저기 존나 못하네.
나이스.
야, 너 빨리 빨리.
좀 돌려주고, 좀 돌려줘.
야야야.
돌려줘, 돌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안 끝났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탁탁탁.
야야야야야.
탁탁탁.
가.
탁탁탁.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잘하고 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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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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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저기 틀어 틀어.
잠깐 잠깐 한번 더. 가.
니가.
야 저기 어떻게? 야, 가. 야.
아유
진짜 손발 하나도 안 맞아. 야, 이 새끼야.
씨발 것.
야,
아, 거 좀 조용히 좀 합시다.
야, 진짜 우리 말 하나도 안 들리네 세상에. 야.
뭐라 그래? 균일하게 눌러, 균일하게. 탁, 탁, 타닥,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탁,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탁, 탁,
야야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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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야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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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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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렇지, 그렇지. 눈치도 못하게.
가보자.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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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야야, 저게 왜 이렇게 잘해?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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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야지 꺾어야지 할배 꺾어야지. 아이 염병아 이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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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저기 왜 이렇게 잘해?
야, 아니 저기 왜 이렇게 잘해?
Nice nice.
야, 뭐가 나이스야? 야, 저기 왜 이렇게 잘해? 우리 졌어.
들어왔어?
아니, 우리
잘하는데.
아, 저기 들어온 거야?
저기 들어갔어.
아.
저 들어갔어요, 할배?
들어갔어요.
아니, 2등이잖아. 우리가 1등인데.
어, 우리가 1등이야?
어.
아니야. 우리 2등이잖아.
나 아니야. 어? 아, 다음에 이게 팀이 바뀌네.
아, 다음 경기가 열어야 되는
아, 팀이 섞이네.
나랑 2번. 2번이 누구지?
누군데?
악녀 목소리 키웠어.
나 1번인데.
나 4번.
1번이 나야. 3번이 누구야?
어? 내가 3번인갑네 그러면은.
할배랑 너, 댕댕이랑 나.
악녀 2번이야 너.
뭐 아무튼.
아, 일단 갈게요.
네?
뭐야?
아, 해보면 알겠지 뭐.
누나 왼쪽이에요?
아, 이게 맵을 내가 바꿔야 되는구나.
아, 다시 해야 되네.
아, 나 댕댕이랑 합 괜찮았는데?
저 괜찮은데 누나?
좋았는데?
할배랑 진짜 존나 진짜 할배 진짜 욕먹네 할배 진짜.
와,
진짜 탁탁만 얘기했어.
야야야, 악녀야, 우리 잘했어 그 정도면.
아, 우리 잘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잘했어.
다시 만나지 말자.
아, 다시 만나지 말자.
뒤졌다. 아, 나 악녀가 아니었구나. 아, 어쩐지 뭔가 좀 이상했어.
그래, 아니.
아이 첫판 의에 이겼나 그거.
애가 자꾸 적팀이 족밥 새끼들이라는 거야. 그래서 근데 저 앞에 있는데 자꾸 적팀이 족밥.
아니, 어떻게 들어간 거야? 아, 존나 소름이네.
야, 진짜 개소름이다. 아니, 그래서 자꾸 도원이가 우리가 1등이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아니, 나이스 했는데 나이스를 안 해. 들어갔는데.
아니, 그래서 안 들어갔는데 왜 자꾸 나이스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얘 아까 그랬잖아. 나이스 했는데 왜 나이스야? 네가 그랬잖아.
어, 맞아.
그러고 난 뭐지? 아, 이번엔 진짜다. 아, 이번엔 악녀 이번엔 진짜다.
야, 근데 나 진짜 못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너 아, 씨발. 빙하시대.
어, 다 했네 우리 맵.
맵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자, 가자.
아, 빙하시대?
가자.
아, 이거 뭔지? 아, 이거 했잖냐?
안 했어요.
했어요.
응?
했죠.
아까 도시 했나?
아니요, 했어요.
아, 그래도 이거는 처음 하는 거니까 팀 바꿔서는. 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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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웃지 말고 웃지 마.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영차 영차 영차. 맞냐?
둘, 셋.
너 맞아?
가라 가라 가라.
너 누르지 마봐 누르지 마봐. 아, 맞네 맞네 맞네. 가자.
됐다.
영차. <laughs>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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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잘하는데.
영차.
꺾일 때는 왼쪽이 많이 눌러야지. 빙신색 그지?
니가.
오케이 오케이.
뭐 하시는?
야, 나 안돼 안돼 그건 안돼 그건 안돼.
개빠르게.
어이는 뭐 했나 이런 거 됐다.
눌러 빨리.
잠깐만.
빨리 눌러! 아, 근데 이 새끼가 진짜.
니가 니 차례다.
아니 <laughs> 아니 쟁주씨 아까 어떻게 했어요? 아니, 이 새끼랑 어떻게 했어요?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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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거의 벌써 다 왔는데.
하나, 둘, 셋.
아니 이거 1등 이거 뭐야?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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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니다, 니다, 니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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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도원이가 잘하는 게 맞네.
그래.
기다려줄까, 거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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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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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바로 앞에서 기다려줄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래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여기 바로 앞.
너 자꾸 내가 너 한번 절 때마다 따라하지 마. <laughs>
<laughs>
네 주체대로 해.
거기 언제 와요?
뛰어 뛰어 뛰어.
거기 봐. 그 언제 오나?
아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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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가멍 타는 게 맞네. 댕기 잘하네.
저희 한 번도 안 죽었어요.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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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떼지 마 떼지 마. 씨발 떼지 마.
<laughs>
아, 좀만 떼 좀만 떼 좀만 떼 좀만 떼. 뭐가 그렇게 웃기냐고. 빨리 빨리 해. 빨리 눈. 아, 나를.
나 이렇게 계속 누를게.
자, 갈 수 있다.
내가 지금 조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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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절해. 야, 야, 괜찮아.
야야야야, 상황 봐서 눌러 새끼야. 계속 누르면 어떡해. 뭐야 씨발.
오는데.
이거 절대 이거 못 가 못 가 못 가 이거 못 가. 갈 수가 없어.
한번 해봐요.
심려, 심려.
한번 해봐요.
야야야, 10년아 좀 제대로 해봐.
<laughs> 야, 심려.
아, <laughs> 아, 10년이라고 한 거 아니었어?
여라고 해. 심년이야. 야,
어, 나 온다. 온다.
좋은데, 좋은데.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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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딱 눈치껏.
뭔데요?
그렇지. 야, 너 씨발 연타 왜 이렇게 빨라 이게 족같은 새끼. 이 새끼 연타 개 빨라. 아, 씨발 애니머신 거야.
<laughs>
아, 좀 적당히 빨라야지.
야! 너 딸근 없어. <laughs> 버리지.
왼손으로 안 쳐.
저희 다 그냥.
가자, 그래, 가자.
아니 진짜
아, 까비. 얘는 이런 게임만 하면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니?
저희 한 번도 안 죽었어요, 근데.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이거야. <laughs>
야, 야, 댕균이 잘해. 그러니까 내가 못한다니까.
아, 잠깐만요. 할배 체험해요.
야.
<laughs>
<laughs>
할배도 악령 한번 해야 돼.
왜 말을?
아니, 근데 저 의의 체험 안 와.
야, 왜 말을 그렇게 해?
아니 뭐 이번에 걸릴 수도 있잖아요.
야, 이랬는데 악녀 귀신같이 잘하면 자도 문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치, 그치.
<laughs>
아니 그럴 리가 설마.
그쵸, 둘이.
아, 이거 레디 누르는 순서인가? 그러니까 나랑 댕규씨 눌러봐요. 이봐. 그다음 내가 누를게. 그럼 이제 둘이 하면 돼요.
그러네.
아, 그러네.
아,
댕규씨 보여줍시다.
악녀 니가.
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야야야야야.
그렇지 그렇지. 아, 확 다르네. 이거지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오케이, 오케이.
어, 이대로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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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오케이.
너무
천천히,
아,
빨라요.
천천히.
씨발 이거 못하나?
<laughs> 잠깐만요. 아, 왜 욕해요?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근데 저 씹새 귀신같이 잘해?
<laughs>
이 도원씨가 이게 할배가 존나 잘하거든, 할배가?
너무 조절을 잘하네.
그래, 할배가 잘해.
오케이.
할배가 잘해.
아, 할배 그 정도 아니에요. 댕규씨 좋아요.
니가.
이제 하면 돼요. 이제 하면 돼요.
좋아요.
야, 저기도 박살이긴 나네.
아, 진짜, 와.
아니, 여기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잠깐만, 저기 왜
괜찮은데요?
기다리기야?
저기 끝났네?
뭐 끝났는데?
기다리니까.
어?
아, 기다릴 수가 없네. 아, 야, 아니, 야!
타임.
뭐야?
이거 진정하고 그 볼라 우리 빙하기로 하자, 빙하기로. 거기서 봐야 돼.
아, 빙하기?
아, 빙하기?
아, 빙하기.
거기 약간 증맛이 있어요.
아, 여기가 진짜 그 실력 증명하는 곳이긴 함. 댕규씨 보여주죠?
가자 일단. 가보자.
도 갑시다.
아이, 왜 이렇게 빨? 아이, 딸근들이 왜 이렇게 좋아 다들?
제가 왼손잡이라서 그래요.
가봐라.
아, 그래요? 댕규씨 왼손잡이에요? 어, 진짜 몰랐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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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눌러! 눌러! 눌러!
아, 씨발 진짜 그만 둬.
눌러!
아, 진짜.
아이, 눌러야지.
아, 왜 이렇게 집중하죠?
아, 집중 중. 댕규씨, 저희 파킹 투개도 해냈잖아요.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아니 왜 자꾸?
아, 거기서 댕규씨가 얼타면 안 된다고요.
눌러.
아니 할배가 존나 잘하고 그런데. 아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와!
니가 눌러.
누르라고 씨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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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제발 눌러 눌러.
아니, 이게 된다고?
아유 씨발 이거. 아유
아, 여기 또 그렇게 많이 누르면 어떡해.
진짜 어떡하냐 이거. 아 진짜.
댕규씨, 내 잘못이라고?
오케이.
와, 와, 진짜 이거는
여기는
조절해야 돼. 에이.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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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감 잡았죠 이제 감 잡았죠.
이거지. 댕규씨 보여줍시다, 보여줍시다.
예, 보여줍시다.
게임은 이제 시작이야.
예.
맞아. 게임은 이제 시작이야.
우리 이제
기다려 거기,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
야야야, 악녀, 너 기고만장하지 마라.
아,
어?
어이,
한 번만 더 기회 주세요. 한 번만 더 기회.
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다.
오케이, 오케이.
어, 니다 니다.
도원씨, 도원씨,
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원씨, 도원씨.
니다.
나.
너임,
니.
야!
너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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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임.
오케이.
님.
너,
Let's go,
너임.
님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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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에요,
let's go. Let's go, let's go.
아, 할만한 댕구씨.
님이에요.
니미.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네네네. 니니니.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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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너너너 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니니니니니니니. 오케이, 오케이. 니니니니. 오케이, 네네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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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니니니니니.
야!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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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지금 왜 이렇게 이상하네?
아이, 우리 잘하는데.
우리 잘하는데?
오케이, 엄청 잘해.
어, 이게 왜
아니, 야, 할배 맛있다.
아이, 좋다.
먹을 게 있어?
아, 할배.
걔밖에 없잖아요.
할배가 셋 다 맛줬잖아요.
어이, 아, 그러니까 다, 난 앙리가 제일 좋은데.
맛봤잖아요. 누가 제일 맛있었어요?
아, 또 거짓말 치고 있어.
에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그렇게 가면 안 되지. 아, 악녀가 제일 배급인데 진짜 똥인데 똥.
그러니까
아, 여기서 배급은 도이다, 내가 봤을 때.
아이, 그건 또 아니죠. 에이, 나라고? 진짜 나라고?
아, 다시 생각해도 처음에 도원이랑 내가 아닌 게 아직도 충격이야. 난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도이랑 네가 한 팀이 아니었어?
그러니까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
아직도 모르면 어떡해요.
에? 아니 뭐야?
어?
아직도 어떡해요.
아직도 모르면 어떡해요.
뭐야?
근데 혼자 하는
모두가
네.
거는 혼자 쉽지 않나?
어떻게 하는 거지? 혼자는? 어?
들어가기 싫은데, 아!
아!
아야!
나 2등.
게임끔.
안 해.
할배랑 내가 할 때 제일 빨랐어.
그러니까 안 죽은 건 댕규이었고.
그치 그치.
저는요.
됐다.
저는 재밌었죠? <laughs> 아니 나 할배랑 제일 1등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그 할배가 진짜 개 잘해. 야, 눈치를 잘 봐. 눈치도 잘 보고 컨트롤도 좋아.
그러니까 눈치를 해봐, 눈치를.
눈치 계속 받았던데?
<laughs>